예, 이번 이인성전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특별히 신문에 어떤 사료 모집 공고를 냈습니다. 그래서 전국에서 대구, 부산 이런 지역에서 많은 사료들이 모집이 됐고요. 그래서 한 50명의 소장가에 한 120점 정도가 수집이 됐습니다. 그 자료들을 가지고 저희 전문위원들이 이인성 사료로서의 가치 여부를 판단하는 회의를 진행하고 있고요. 거기서 그 좋은 자료로서 평가된 것들이 이번 전시에 또 출품될 예정입니다.
새로운 아버님의 자료를 맞이할 때는 이산가족 만나듯이 떨려요. 이산가족 만나듯이 그 전날 막 꿈도 꾸고, 제가 지금도 보면은 작품이 이렇게 만날 때 친형제 이렇게 만나듯이 그러길 원하고 가요. 그런데 만났을 때 아니에요. 그때 정말 도리어 더 슬픈 거 있죠. 진짜 진품을 봤을 때는 기쁜데, 근데 어떤 위작이라든가 내가 봤을 때 아니다고 할 때는 도리어 가슴이 더 아픈 거죠. 그래서
이번에는 특히 지금 발굴되지 않은 작품들을 찾을 수 있을까 해서 언론에 광고도 내고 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찾아내지는 못했지만 이제 그 이전에 보지 못했던 월미도 작품, 유화, 조그만 작품인데 그 이인성이 32년에 월미도에 가서 직접 사생한 작품인데요.
자료하고 그림하고 연결시키다 보니까는 거기에 많은 이인성 코드가 나오더라고요. 다빈치 코드가 있듯이 이인성에 대한 코드가 이렇게 많을 수가 없더라고요. 1933년도에 월미도에 가 있는 거예요. 8월 3일.
목차를 크게 영수차동과 이인성 상호간에 이어지고 장려되지도 않았습니다. 이런 학교에서 직접 그리고 이 네 명의 작가들은 처음 도화를 그립니다. 대표적으로 이 그림 역시
이게 요즘 투자업자 이게 약간 그 옆에 사진의 모습이고 에서도 등장을 합니다. 이미지는 실제로 프랑스 작가들도
모처럼 만에 특정 작가를 중심으로 다양한 논문이 발표돼서 참 좋았지요. 그런 일이 자주 있으면 좋을 텐데, 특히 이인성 같은 경우에는 그 관련 논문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특히 그 이인성을 주인공으로 한 저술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이인성이 어떤 작가인지 알고 싶어도 알 수 있는 길이 별로 없어요. 그런 상황에서 그 전문 학자들이 다양한 논문을 발표했기 때문에 의의는 컸다고 봅니다.
다시 이인성의 선상이 목격됩니다. 인생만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어 자세하게 사랑 충분히 자세하게 주셔요. 이후에 이제 그 딸 복층 유원지의 이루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은
여태까지 한 번도 단독 논문으로는 발표되지 않았던 이인성 인장과 서명이 있는 동양화에 대해서 제가 화목별로 정리해서 발표를 했습니다. 제가 현재까지 전부 집계한 바로는 한 30여 점 정도가 되는데 이인성이 특히 이제 인물화에 있어서 남다른 어떤 비례 감각이나 그런 걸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, 그러나 무엇보다도 아까 발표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게 진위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동양화만 봐서는 안 되고 그의 서양화나 다른 삽화류들과 비교하면서 점차적으로 연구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무엇보다 감사드립니다.
이인성 작품의 동양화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게 화첩에 그렸던 그 필치하고 굉장히 유사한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여인을 이렇게 좀 길쭉하게 그린다든지, 물론 이 그 화첩 속에 있는 인물들은 조금 더 그 동글동글하긴 한데, 그래도 그 한복 입은 여인상들, 초기 그 이인성 작품에 보면 대부분이 여자들이 한복 입은 여인상들이에요. 일본 유학 가기 전까지는. 그래서 그런 거하고 동양화 속에 거의 막 구등신에 <laughs> 가깝게 길쭉길쭉한 그런.
예, 이 책들은 이인성 화백이 직접 소장하고 직접 보셨던 그런 책들입니다. 그래서 이인성 화백의 작품에서 어떤 서양 대가들의 작품과의 어떤 유사성 이런 것들을 인상주의적으로 많이 비평을 하는데, 이 책들을 통해서 얼마나 이인성 화백이 새로운 사조 또는 서양 대가들의 작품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이인성 화백이 소장하고 있었던 책뿐만 아니라 그 소장 엽서 200여 점을 저희가 수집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인성 화백이 일본에 체류하면서 그 주요 전람회 가서 직접 전시회를 보시고, 그리고 마음에 드는 작품들, 그러니까 엽서들을 수집해서 모은 것으로 작가의 이제 관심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작품에 또 어떤 요소들이 반영돼 있는지를 또 비교해 볼 수 있는 것이 이 엽서를 통해서 저희가 연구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. 예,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이인성 화백이 직접 모은 엽서 한 200여 점이 소개가 돼서요. 그 연구자뿐만 아니라 관람객분들도 이인성 화백의 어떤 영향관계 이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
이인성이 작품이 많이 사라졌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여태까지 알지 못했던 이미지도 볼 수 없었던 그 작품 두 개의 엽서가 당대 일제시대 때 이제 그 조선 풍속도로 이제 많은 엽서가 나오는데, 그 중에 이제 이인성 작품 두 개의 칼라 그 엽서, 작품 엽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뭐 작품의 원작이 없어서 아쉽지만 연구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.
이인성 작가를 보면 특히 그가 가지고 있던 엽서라든가 그 다음에 작가 자신이 기록하는 이런 부분을 보면 저는 이인성이 완벽주의적인 어떤 자료화하는 모습이라든가 아카이브화하는 이 모습을 보면 약간 완벽주의적인 취향을 가지고 있던 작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일단은 이제 이인성이 굉장히 수집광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한 200여 장 넘게 거기 보면 이제 실제로 주고받았던 글들도 뒤에 써 있고요. 그러니까 받은 것도 있어요. 근데 받은 것까지도 다 이렇게 붙여놨어요. 그러니까 하나의 수집 대상으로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. 그리고 또 이제 킹크레용 회사가 그런 엽서도 이렇게 발행을 했었나 봐요. 그러니까 미술 용구를 만든 데라서. 그래서 거기서 나왔던 것들도 이제 지나간 것들이지만 다 이렇게 수집을 해놨었어요. 그래서 보면 거기에 굉장히 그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게 일본 화가들 그림, 뭐 각종 그 광풍의 전이라든지 또 제국미술 전람회라든지 여러 전람회에서 이렇게 수상했던 작품들. 근데 일본에선 그런 엽서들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. 화집을 살 돈은 안 되고 이게 칼라잖아요. 다 이인성이 수집했던 게 흑백은 거의 없어요. 다 칼라기 때문에 일종의 이 사람한테는 화집처럼 그런 용도로도 활용이 됐을 것 같고요. 서양 화가들이라든지 아니면 일본의 그 인기 있는 작가나 일본 화단의 어떤 흐름 이런 것들도 파악하고 또 본인이 좋아하는 화풍 또 어떤 게 있는지도 그런 걸 통해서 이렇게 얻어내지 않았을까 싶거든요.
1925년도하고 1927년도, 31년도 이렇게 보면 그 동시대의 동경의 화단이라는 것은 그 프랑스 현대회화가 거의 동시대적으로 수용이 되고 또 프랑스 전시가 동경에서 전시회가 있었어요. 그 프랑스 현대미술 회화전을 동경에서 뭐 직접 보지는 못했겠지만 그 도록 형식으로 엽서를 보고 본인이 그 서구 회화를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서구 회화를 공부하면서 본인이 어떤 뭐 세잔이라든가 고갱이라든가 그죠, 뭐 드가라든가 이런 작가들 또는 마티스라든가 이런 특정 작가를 뭐 깊게 연구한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다양한 어떤 그 흐름을 포용하는 과정에서 독창적인 화풍을 수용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이인성이라는 작가가 어마어마하게 어떻게 보면 편집광적인 그 수집 욕구를 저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마치 본인이 소장했던 그 엽서가 이런 어떤 서구 회화를 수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어떤 도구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이것은 단순한 모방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특정 작가를 뭐 연구하는 그런 경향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
일제시기 우리나라 서양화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보려면은 다른 작가 볼 필요 없이 <laughs> 이인성의 그림이 그 형성과 발전돼 나가는 거예요. 너무나 표본이다, 이거는. 그래서 결론으로 말하면 이인성은 우리나라 초창기 작가, 대표적인 작가이기도 하거니와 초창기 우리나라 서양화를 알아보려고 하는 대표적인 자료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. 그 점에서 이인성 무시 못합니다. 우리나라 초창기 사기틀 무렵에 어떤 인물이 대표적이고 어떻게 자랐느냐, 다른 거 이런 거 볼 거 없이 이인성 한 사람 봐라. 이렇게 이렇게 아, 이와 같이 서양화가 자라났구나, 이와 같이 뿌리를 내렸구나 하는 게 이인성을 통해서 모든 걸 알 수 있죠.
네, 우리가 그 서구의 미술을 이제 어떤 1920, 30년대에 도입했던 시기를 보면 단순하게 뭐 서구의 인상주의나 후기 인상주의를 모방했던 그런 시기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, 저는 이 시기에 대한 어떤 재평가 작업에 있어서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작가들이 정말 그 유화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그 독창적인 화풍을 구축하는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새로운 시각으로 봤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러한 것이 이인성을 통해서 한번 제대로 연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그동안 그 이인성 작품의 상당수가 특정인이 가지고 있으면서 자주 대중 앞에 보여주는 기회가 없었습니다. 이번에는 대중 앞에 그 묶여졌던 작품들이 아마 선보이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기대가 크지요. 일단은 그 이인성 작품을 한자리에 다 펼쳐서 일반인들이 좀 충분히 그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이인성의 실체가 드러나리라고 보고요. 이인성 책이 없습니다. 연구자를 길러야 됩니다. 책이 없어요. 그러니 이인성을 누가 알겠습니까? 책이 없는데. 이 부분을 이런 전시도 전시지만은 그런 그 학문적으로 풍성하게 그 성과물들이 나와가지고 논문이나 저술들이 다양하게 나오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빕니다.
그 이인성뿐만 아니라 한국 그 1920, 30년대 회화가 가지고 있던 특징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조금은 그 시각이 좀 갇혀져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전시를 어떤 계기로 해서 향토세계에 대한 논쟁, 그리고 어떤 친일이다 아니다라는 내셔널리즘이다 아니다라는 이런 시각에서 좀 벗어나서 작가 자신이 구축하려고 했던 모더니즘의 성격, 그리고 이러한 성격을 단순하게 서구를 수용하는 그 관조자의 입장이 아니라 조금 더 자생적이고, 저는 이를 vernacular modernism이라고 불렀는데요. 이러한 흐름을 통해서 우리 한국의 1920년대, 30년대, 40년대 미술이 전 세계 미술과 함께 또 그런 어떤 맥락에서 큰 테두리 안에서 재조명되는 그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